자, 그 다음에 지금은 좀 전에는 이제 그 5-2는 뭐냐면은 그 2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였어요. 그죠? 2차 함수와 x축과의 관계였고, 그것도 아주 중요하죠. 오히려 수1이나 수2 미적분 할 때 아주 중요한 게 x축과의 관계도 아주 중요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그 다음에는 뭐냐면 2차 함수하고, 여기 이제 2차 함수하고 뭐냐면은 직선이야. 그러니까 x축도 하나의 직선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거 외에 기울기가 있는 어떤 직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2차 함수와 직선의 어떤 위치 관계를 한번 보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Y는 x 플러스 뭐 2다 이런 직선일 수도 있고, 예를 들어 y는 3이라는 이런 직선, 그러니까 상수함수라고 하죠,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런 직선일 수도 있고 이런 직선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직선의 관계를 한번 보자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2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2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임의의 직선이 이렇게 1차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그래서 이거의 관계를 한번 알아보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관계라는 게 뭐냐면 결론 교점의 관계거든. 만나는 거, 그지? 아, 교점의 관계란 말이야. 자, 교점의 관계라는 건 뭘 의미하냐면, 자, 요것도 한번 잠깐 설명할까? 자, 여기서 이 그림하고 이 그림이 교점을 만난다는 말은 핵심이 뭐냐면 이 점이야. 그지? 이 점. 그럼 이 점 중에서도 어떤 점을 얘기하는 거냐면 이 점 중에서도 여기 있는 y라는 점이야. 여기 있는 y라는 점. 그러니까 x라는 점으로 봐도 돼요. 이게 이제 우리가 뭐 기하 벡터라든지 이런 거를 배우게 되면 x좌표도 아주 중요하긴 한데, 여기를 얘기하면 이제 좀 그 학생들이 아주 혼란이 오니까 여기를 비중을 이거로 설명해도 되기는 한데 살짝 빼고 뭐에다 초점을 두냐면 교점이 있다는 말은 뭐냐면 이 점의 y좌표가 같은 거지. 교점이 있다는 말은 뭐냐면 이 점의 y좌표가 같은 거야. x점의 좌표도 같은 거는 맞긴 한데 y점의 좌표 같은 거야. 그러니까 관계를 본다는 건 교점을 보는 거고, 교점을 본다는 거는 y점의 좌표가 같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이게 y하고 여기 있는 얘의 y가 같다라고 놓는 거죠. 이렇게. Y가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y 값이 같은 거야. 요 y가. 요 y 값이 같은 거지. 만난다는 말은 거기에 교점의 y 좌표가 같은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를 같다라고 딱 나와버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기 있는 이 1차식이지. 이 1차식을 이쪽으로 딱 이항을 시켜버리면 뭐가 만들어지냐면은 그냥 2차 방정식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돼? 이게 5-2로 바뀌어버리는 거지. 이게. 얘의 개념은 결론은 뭐냐면 5-2를 얘기하는 거야. 얘를 이쪽으로 딱 넘겨버렸더니 2차 방정식이네? 5-2 내용과 같다라는 거지. 그러면 2차 방정식 됐고 좀 전에 설명했던 것 같이 5-2에서 설명한 것 같이 판별식이 0보다 클 때, 뭐 이렇게 0일 때 이렇게 나눠서 생각하는 거지.
판별식 0일 때 중근을 갖는 거고, 이게 예, 판별식 0보다 작으면 허근을 갖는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는 이게 뭐야? x축일 때는 뭐야? x축일 때는 y는 0이라는 직선이죠. 이게 y는 0이라는 직선이니까 그냥 얘가 0이 되어버리니까 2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지금은 이게 1차 함수인데 기울기가 있는 어떤 직선이니까 넘겨버리면 결론은 2차 방정식이니까 아, 같은 개념이구나 이렇게. 아, 이 같은 개념이라는 이거를 이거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깊이 있게 파고들어야 돼. 막 계속 물음표를 던지면서 이런 거 대해서. 그러니까 내 누차 얘기하지만 초등학교 2학년도 구구단을 알고 있고 성년군도 구구단을 알고 있는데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 성년군만큼 구구단의 깊이와 숙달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죠? 똑같은 거야. 이게 별 차이는 없어. 그러니까 이 부분에 선생님도 알고 있고 듣다 보니까 성년군도 알고 있는데 이 선생님이 알고 있는 깊이만큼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야. 이게. 내가 여기서 이제 약간 설명이 머뭇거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것만 봐가지고 그 깊이를 다 이해할 수가 없고, 뭐냐면 이제 센수학이나 뭐 이제 수학 문제를 풀면서 틀려보기도 하고 틀린 거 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질문도 해보고 이러다 보면 여기에 이 내용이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가는 거지. 개념을 안다는 거는 이런 개념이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이런 개념이 문제에서 어떻게 활용이 됐고 응용된 문제에서 어떻게 풀어지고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풀었을 때까지가 개념을 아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가 이렇게 있고 이 문제에서 이게 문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그러니까 그 얘기를 내가 지금 다 하지는 못하다 보니까 이제 한계는 있지. 이걸 깊이 있게 설명한다는 게. 그러니까 문제를 풀다가 모르면 다시 한번 질문하고 그래야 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결론은 뭐였냐면 아까 좀 전에 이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뭐야? 두 점에서 만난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죠? X축으로 해서 두 점을 만나든 이 직선으로 해서 두 점을 만나든 두 점을 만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직선이 뭐냐면 결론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는 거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거는 처음에 그냥 y는 같다라고 해봤더니 그 점이 좌표가 여기 x하고 여기 x가 그죠? 같이 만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여기 있는 x점의 좌표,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바로 여기 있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그러니까 2차 함수와 직선이 두 점에서 만난다는 말과 같은 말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여기에서 보면은 접한다는 거지. 얘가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이 2차 함수와 이 1차 함수가 접한다는 거지. 얘가 중근을 갖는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이 2차 방정식 결론 얘잖아. 그지? 이 2차 방정식 결론 얘인데 얘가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여기 있는 2차 함수하고 여기 있는 1차 함수가 뭐야? 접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지.
그러니까 조금 추가 설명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얘의 그림을 그린 게 지금 얘의 그림인 거야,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의 그림을 갖고 와서 그려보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똑같은 말이야. 이게 지금 이게 똑같은 말인 거죠. 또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서도 지금 이 그림을 그린 게 이거야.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얘의 그림을 여기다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게 X축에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접하는 거지. 이렇게 접하면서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같다라는 걸 알아야 돼. 그지? 이게 같은 개념이야. 이해 가셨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 얘가 만나지 않는다는 걸 해보면은 이게 뭐야? 여기 있는 2차 함수, 여기 있는 2차 함수하고 이 직선이 만나질 않는 거지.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이렇게 만나질 않는 거지. 그래서 그걸 한쪽으로 넘긴 이 그림을, 이거를 그림으로 표현해 본다면 얘를 y로 놓고, 그죠? 얘를 y 놓고 그림을 그려보면 어떤 거냐면 여기 x축이 되고 만나지 않는 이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지. 이 결론 얘와 얘가 같은 개념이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예를 들어서 보면은, 자, 여기서 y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위치 관계, 얘를 그려보는 거지. 얘를 그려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지. 실은 이거를 그림을 그린다는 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왜 쉽지가 않냐면, 쉽긴 한데 그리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지. 왜냐하면 이거 꼭짓점 찾고 y절편 찾고 이거 기울기 찾고 y절편 찾아가지고 그려가지고 아 그리고 봤더니 두 점에서 만나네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그림으로 해석하는 거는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주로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물어보지. 어떤 직선이 있다. 어떤 2차 함수가 있다. 어떤 직선이 있다. 어떤 2차 함수가 있고 어떤 직선이 있는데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을 구하시오. 문제는 이렇게 나오지. 2차 함수가 있다. 직선이 있다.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을 구하시오. 그럼 어떻게 돼? 만난다는 말은 뭐야? y가 같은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만나니까 등호로 놔버리는 거지. 이렇게. 등호라고 놓고 이걸 한쪽으로 딱 넘겨버리면 뭐가 나오냐면은 2차 방정식이 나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 뭐야? 이거를 판별식을 쓰든지 뭐 이렇게 해보는 거지. 판별식 써봤더니 0보다 크거나 같네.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얘와 얘의 위치 관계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얘와 얘의 위치 관계에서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을 구하시오 해도 이 결론이 똑같은 거고, 얘와 얘의 위치 관계는 어떠냐 그러면 이거 그림 그리고 이건 그림 그려봤더니 두 점에서 만나네요. 이렇게 답을 하면 안 되지. 그지? 그럼 어떻게 돼? 이거의 위치 관계가 어떠냐 그러면 같다라고 놓고 판별식을 써봤더니 0보다 크네. 아, 그러면 이 그림과 이 그림과 이 직선은 두 점에서 만납니다. 라고 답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지?
자, 이렇게 하는 거지. 근데 미국 수학은 이렇게 안 하더라고. 미국 수학은 이렇게 안 풀어요. 이렇게 안 풀고 이거의 위치 관계가 어떠냐 그러고 시험 문제 자체가 모는 종이가 다 주어져요. 이 시험지에 오목판 같이 모는 종이가 다 주어지고 이거 그림 그리고 이건 그림 그려봤더니 만나지를 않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미국 수학 그렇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수학이 엄청 빠른 편이야. 그러니까 미국에 가가지고 그런 빨리 뭐 하는 그런 거는 우리나라 영재들이 가서 일을 다 하잖아요. 미국 문화하고 우리 문화의 차이인 것 같아. 우리나라는 뭐야? 이 위치관계 어때? 그래서 등호 놓고 판별식해서 막, 이거 번호 많아요? 두 점수 맞나요? 이렇게 하는 건데, 야, 번호 많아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거 확실하게 증거를, 그림을 다 그려가지고, 봐봐, 만나질 않잖아, 만나잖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문화의 차이인 것 같아. 그리고 어쩌면 그 미국이 그런 걸 잘하는 거야. 왜냐면 거기에 막 디자인을 시험 문제까지 그런 오목판을 다 줘가지고 모는 종이에다, 우리나라 시험지는 모는 종이를 주지를 않잖아요. 그걸 디자인하는데 너무 힘드니까. 근데 미국은 모는 종이를 다 줘가지고 시험지 그런 게 돼 있더라고요. 다 그리게끔, 그래서 답 내게끔 이렇게 하더라고. 자, 그럼 여기서는 이거 2차 함수가 있고 이거 위치 관계가 어떠냐? 그러면은 이게 위치 관계라는 게 만나냐 안 만나냐, 그러니까 만난다라고 가정하고 등호를 놔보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얘를 한쪽 넘겨 2차 방정식이 되고 판별식을 써봤더니 b제곱 마이너스 4ac 해봤더니 0이 나오네. 그럼 이건 뭐야? 한 점에서 접한다 이렇게 그지? 접한다 그지? 그러니까 좀 주의해야 될 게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요 답을 쓸 때 중근을 갖는다 이래버리면 좀 틀리게 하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이거 좀 조심해. 이 위치 관계를 물어봤기 때문에 답은 한 점에서 만나. 요 표현을 써도 괜찮아요. 이거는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또는 접한다 이렇게 해야지 좀 조심해야 될 게 중근을 갖는다 이렇게 막 몸으로 써버리면 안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 똑같이 여기서 보면은 이런 2차 함수가 있고 이제 요렇게 있는 직선이 있는데 위치 관계가 어떠냐 하는 게 만났냐 안 만나냐, 안 만나지. 이렇게 안 만나지만은 만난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이 식을 세우는 거지. 그리고 한쪽 다 넘겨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판별식을 써봤더니 이게 0보다 작은 값이 나왔어. 그러면은 좀 조심해야 될 게 허근을 갖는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되고 여기서 두 그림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두 그림은 서로 만나지 않는다라고 답을 해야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떻게 배웠냐면 여기서 이렇게 배웠죠. 여기서 이렇게 배웠어요. 그죠? 저기 여기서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자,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나온다고? 문제는 항상 개념의 반대로 나와요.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자, 두 그림이 서로 만나도록 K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판별식 쓰면 되는 거지.
또 두 그림이 접하도록 또는 두 그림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미지수 뭐 m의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돼요. 판별식이 0보다 0과 같다. 이렇게 해서 문제 푸는 거지. 그러니까 이 두 직선과 이차 함수가 만나지 않을 때 뭐 미지수 뭐 a 값을 구하시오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물어본단 말이야. 우리가 배울 때는 이런 순서로 배우죠. 근데 문제는 거꾸로 내버려요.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만나지 않을 때 하면은 얘 판별식 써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다. 이렇게.